한국 남부 훈련장에서 등장한 T402 전차가 거대한 굉음을 내며 지면을 흔들고 전진하는 순간부터 화면은 강렬한 몰입감을 선사한다. 이 영상은 T402의 실전급 기동력과 최신 센서 기반 사격 통제 능력을 강조하며 남한 지형에 최적화된 실전 운용 데이터를 담아내고 있다. 전차가 굽이진 산악 지형을 뚫고 초고속으로 선회하며 진입할 때 차체 안정화 시스템이 작동해 포신이 정확히 목표를 유지하고 장갑 패널을 따라 흐르는 빛 반사가 전차의 유선형 외형과 내구성을 시각적으로 보여준다. 촬영팀은 펜타드론 카메라로 전차의 상부에서 회전하며 내려다보는 시퀀스를 담아 T402가 한국 지형에서 어떤 방식으로 전략적 우위를 갖는지 생생히 보여준다. 또한 흙먼지를 가르며 도약하듯 돌파하는 장면에서는 powertrain 토크와 고출력 디젤 엔진의 가속 성능이 그대로 전달되어 시청자의 시각적 쾌감을 높인다. 이어지는 도심 모의전 시나리오에서는 T402가 코너 회전과 급정지를 반복하며 안정적인 자세를 유지하고 지능형 위협 탐지 센서가 가상의 적 신호를 포착해 포탑이 즉각 반응하는 장면이 강조된다. 이 전차는 최신 복합 장갑 구조와 전자식 방어 시스템을 통해 다양한 전투 상황에서 생존성을 높였으며 한국형 탄약 체계와 호환되도록 설계되어 실제 전장 환경을 충실히 반영한 성능을 제공한다. 카메라가 차체 하단을 훑어내릴 때 서스펜션이 요철을 흡수하며 흔들림 없는 주행을 유지하는 모습은 T402의 기술적 완성도를 상징적으로 보여준다. 마지막 시퀀스에서 전차가 한밤의 야간 훈련지에서 열영상 장비를 통해 목표를 추적하고 사격하는 장면은 영상의 긴장감을 최고조로 끌어올리며 한국 군사 애호가들에게 매우 높은 검색성과 바이럴 가능성을 지닌 키워드를 자연스럽게 포함한다. 이 스크립트는 T402 전차의 실전 기동, 한국형 전장 적응성, 복합 장갑, 고성능 엔진, 야간 센서, 열영상 추적, 정밀 사격, 도심 전투 운용, 산악 지형 돌파 능력, 전술적 대응 속도, 안정화 포탑, 전자전 대응 시스템, 고급 서스펜션, powertrain 제어, 광학 유도 장치, 전자식 경보 시스템, 적외선 회피 기술, 드론 관측 시퀀스, 실시간 센서 융합, 명중률 향상 알고리즘, 동시 표적 추적, 연막탄 전개, 전자식 변속 시스템, GPS 기반 항법, 전천후 작전 능력, 고속 기동 유지, 엔진 열관리, 장갑 내구성 강화, 차체 진동 제어, 작전 상황 분석, 전투 지원 체계, 실전형 통신 장비, 차체 균형 유지 기술, 전술적 분산 배치, 방호력 테스트, 사격 통제 안정성, 광학 확대 기능, 후방 감시 카메라, 전술 조준 알고리즘, 표적 식별 정확도, 모듈형 장갑 교체, 고무 패드 트랙 그립력, 급경사 등판력, 장갑재 열변형 억제, 차내 전술 디스플레이, 다층 방어 구조, 고압 연료 분사, 사격 오차 보정, 전투 충격 흡수, 하이브리드 전원 보조, 장거리 이동 효율, 차체 위장 패턴, 적외선 반사 억제 코팅, 전기식 포탑 회전, 순간 가속 성능, 영상 분석 AI, 전술 시뮬레이션 데이터, 스마트 센서 모듈, 기동 안정 알고리즘, 진흙 지면 견인력, 노면 판단 센서, 야간 항법 장치, 실전 대비 훈련, 지형 분석 시스템, 고속 회피 기동, 목표 거리 계산, 사격 잔류 반동 제어, 포구 안정화, 전장 인식 AI, 경사로 하중 분산, 기온 변화 대응 시스템, 탄약 자동 공급 장치, 복합 광학 센서, 체계적 전력 관리, 방어 모듈 업그레이드, 장거리 정찰 기능, 스텔스 주행 소음 감소.